오늘 본문은 고향으로 돌아오는 여정 가운데 있는 야곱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형의 장자권과 아버지의 축복을 모두 가로챈 야곱은 분노한 형 에서를 피해서 밧단아람에 있었던 외가로 피신을 했고 그곳에서 무려 20년간을 머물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르시기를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고 하셨죠. 창세기 31장 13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야곱은 이 말씀을 따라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돌아가는 그 과정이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우선 외가를 떠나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외삼촌 라반이 야곱을 놓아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야곱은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집을 비운 사이를 이용하여서 식구들을 데리고 몰래 출발을 하게 됩니다. 떠난 지 3일 만에 이 소식이 라반에게 들렸고 라반은 7일 동안 야곱을 추격하여서 드디어 그를 따라잡게 됐습니다. 둘째 딸 라헬이 훔쳐간 드라빔 때문에 라반은 더욱 화가 나 있었죠. 다행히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에 나타나서 말씀해 주심으로 큰 충돌 없이 야곱은 돌아오는 여정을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는 이 여정에서 야곱의 마음을 가장 부담스럽게 했던 것은 형 에서와의 재회였습니다. 20년의 세월이 흘렀다고는 하지만 자신이 형에게 저질렀던 일은 용서받기 힘든 일이었기 때문이죠. 고향으로 돌아가서 평안히 지내기 위해서는 형과의 앙금을 해결해야만 하는 큰 숙제가 있었습니다. 얍복나루에 이르렀을 때 야곱의 두려움은 극에 달했습니다. 건너편을 정찰하고 돌아온 종의 보고에 의하면 에서는 동생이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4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거느리고 마주오는 중이었습니다. 모든 식구들을 다 건너게 하고는 야곱은 홀로 남아서 하나님과 긴 씨름을 하게 됩니다. 절대적으로 불리한 이 씨름에서 야곱은 축복을 받을 때까지 그 싸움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구한 축복은 재물의 풍성함이 아니었죠. 그에게는 이미 누구보다도 더 많은 풍성한 부요함이 있었습니다. 그가 구했던 것은 많은 재산으로도 결코 해결할 수 없었던 인생의 문제, 주님께서 그 문제에 간섭해 주시기를 구했던 것이죠. 격한 씨름으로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는 바람에 다리는 절게 됐지만 야곱은 구하던 축복을 받게 되었고 기적처럼 형 에서와도 화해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이 에서에게 7번 땅에 굽혀서 절을 하게 될 때 20년 동안 사라지지 않던 분노와 원망이 녹아내렸고 두 형제는 서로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창세기 33장 4절에 그 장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감격적인 재회였고 또 화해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형제에게 남은 일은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사이좋게 지내면서 늙은 아버지 이삭을 공양하는 일이었습니다. 에서와 야곱, 이 쌍둥이가 태어날 때 아버지 이삭의 나이가 60세였고 고향으로 돌아오려고 출발할 때 야곱의 나이도 60세 정도가 되었으니 이제 아버지의 나이는 120세 정도였습니다. 20년 동안이나 지체되었지만 비로소 이제 형제는 우애 좋은 모습으로 이 늙은 아버지와 함께 지낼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에서는 야곱에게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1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에서는 당연히 동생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야곱의 생각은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야곱에게는 어린 자녀들과 가축들이 많았죠. 야곱의 생각에 에서와 같은 속도로 그 여정을 이어가는 것은 무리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렇게 말했죠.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자신의 식구들과 가축떼에게 무리가 되지 않는 속도로 이동하여서 형의 뒤를 따라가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에서는 그렇다면 자신의 사람들을 야곱에게 남겨두겠다고 했죠. 15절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자신의 종 몇 사람을 야곱에게 머물게 하겠다는 이 말의 의미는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선 동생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죠. 에서는 이미 평생을 야곱에게 속아왔습니다. 비록 화해했다고는 하지만 야곱이 자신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말을 온전히 믿을 수 있었는지는 미지수입니다.
에서는 야곱이 자신의 약속을 잘 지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의 곁에 자신의 사람들을 남겨두려고 했던 것일 수도 있죠. 한편 이와는 반대되는 다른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야곱은 어린 자녀들 그리고 많은 가축들을 데리고 여행 중에 있었죠. 광야에는 도적떼가 많았기 때문에 에서는 야곱의 식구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자신의 사람들을 야곱 곁에 남겨두려고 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야곱은 형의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15절 뒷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지요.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거절한 이유 역시 두 가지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자신을 의심하는 형의 마음을 거절했거나 혹은 자신과 가족을 보호해준다는 형의 배려가 너무나 황송한 것이어서 거절했을 것입니다. 후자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사실 남아있는 여정보다는 밧단아람에서부터 이미 거기까지 진행했던 여정의 길이가 훨씬 길었습니다. 오는 동안 야곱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이미 경험했고 마하나임에서는 하나님의 군대를 자신의 눈으로 지켜보기도 했죠. 야곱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여정을 여전히 이끌고 계시고 남은 여정에서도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동생의 말을 들은 에서는 할 수 없이 먼저 세일로 돌아갔습니다. 16절입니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그런데 야곱은 자신의 말과 같이 비록 속도는 더디지만 곧바로 에서를 뒤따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그곳에 처소를 마련했다고 했죠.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아마 이렇게 한 이유는 긴 여정을 계속하는 동안 가족들도 그리고 가축들도 많이 피곤하고 지쳤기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랫동안 여행을 했고 드디어 형을 만나서 화해까지 하게 됐으니 모든 긴장이 일시에 풀리면서 피로가 몰려왔을 것입니다. 야곱은 그곳에서 조금 휴식을 취한 이후 출발하려고 했겠죠. 가족도 많았고 가축도 많았기 때문에 그곳에 세운 장막의 숫자도 매우 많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곳의 이름을 숙곳이라고 불렀죠. 히브리어 수코트는 복수형입니다. 이보다 앞서 등장하고 있는 우릿간이라는 의미의 히브리어가 바로 수카인데 이것의 복수형이 바로 수코트입니다.
이곳에 임시처소를 마련하고 얼마간 휴식을 취한 야곱은 드디어 출발하게 되었고 이어서 세겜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18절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야곱이 밧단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런데 바로 여기 세겜에서 야곱의 마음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형을 따라 천천히 진행해서 고향으로 돌아가겠노라는 그의 말은 세겜에 이르러서 흐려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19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야곱은 자신이 장막을 친 땅을 100크시타라는 돈을 지불하고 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 말씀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가는 나그네였죠. 고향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 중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거기서 땅을 샀다는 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잠시 머물다가 곧 그곳을 떠날 나그네가 땅을 사게 되는 경우는 매우 드물 것입니다. 더구나 야곱은 재산에 대한 집착이 남다른 사람이었죠. 그에게 돈이 많았기 때문에 잠깐을 머물더라도 마음 편히 머물기 위해서 그 넓은 땅을 덜컥 사지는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야곱이 그 땅을 샀다는 것은 거기 머물겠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럴만했습니다. 이 세겜이라는 곳은 지형적으로 매우 좋은 조건을 갖춘 땅이었기 때문이죠. 보시는 사진은 2017년 성지순례 때 제가 찍어온 파노라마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찍은 저는 그리심산 위에 올라 있습니다. 왼쪽 앞편으로 보이는 산이 그리심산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 에발산입니다. 전통적으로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언했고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했죠. 그리고 저 아래, 오른쪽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지역, 지도가 워낙 사진이 커서 잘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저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지역들이 바로 세겜입니다. 신약시대가 되면 사마리아 지역이 되는데 요한복음 4장에 등장하는 수가라는 마을도 바로 이 지역 안에 있습니다. 세겜은 그리심산과 에발산을 포함하여서 동서남북 주변의 높은 지형들에 둘러싸여 있는 형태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가장 귀하고 아쉬운 것이 바로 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비가 1년 중 10월에서부터 3월까지만 내리고 그 양조차도 많지를 않습니다. 이 지역에 비가 내리면 고지대에 떨어진 빗물은 표면으로 흘러내리는 물도 그리고 땅속으로 스며드는 물도 모두 세겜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는 지형적 구조입니다.
특히 땅 아래로 스며든 물은 꽤 오랫동안이나 아래쪽에서 샘솟게 되는 지형적인 특징을 가졌습니다. 물이 부족한 팔레스타인에서 이런 특징을 가진 곳은 축복의 땅이었다고 말할 수 있죠. 또 세겜은 주변 고지대들을 피해서 형성되어 있는 길목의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여러 지역으로 통하는 길들이 이곳 세겜에서 만나게 됐죠. 그러니 세겜은 지정학적으로 자연스럽게 대도시가 형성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지닌 곳이었습니다. 야곱에게는 가축이 많았다고 했죠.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지은 우릿간, 수콧, 많은 우릿간이 필요했다고 오늘 본문이 기록합니다. 이런 야곱에게 있어서 세겜이라는 지역은 가축을 먹여 키울 수 있는 지리적인 조건과 그런 짐승을 팔고 거래할 수 있는 교역상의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곳이었습니다. 대단히 매력적인 곳이었고 당연히 머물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곳이었죠. 땅을 사고 거기 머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쩌면 당연했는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땅을 사고 그곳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관한 생각이 야곱의 내면에서 점차 희미해졌다는 것입니다. 세겜에 머물 때 야곱은 거기서 제단을 쌓았다고 했죠. 오늘 본문 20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성경 아래 줄을 보면 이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는 뜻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라고 번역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가 쌓은 제단의 이름에 들어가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야곱 자신의 이름입니다. 아직 이스라엘 민족이 생기기 오래전 일이죠. 얍복나루에서 생명을 건 씨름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의 새로운 이름이었습니다. 야곱은 그 제단의 이름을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붙였죠. 제단을 쌓고 예배한 일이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제단에 자신의 이름을 붙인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평안히 인도하셔서 이곳 세겜에 이르게 하셨다는 뜻이 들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겜과 같이 모든 곳이 풍성한 곳에 도착하게 하신 그 하나님께 이스라엘 자신이 감사를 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이름이었죠. 풍요하고 비옥한 세겜 땅을 만나면서 야곱의 마음은 밧단아람을 떠날 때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목적지에 대한 관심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계속 보류하면서 세겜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그의 삶에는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세겜이라는 도시의 이방적인 문화와 종교는 야곱 식구들의 삶 속으로 깊이 스며들게 됩니다. 오늘 본문 바로 다음 장인 창세기 34장을 보면 야곱의 딸 디나가 그곳 세겜 성읍에서 봉변을 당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겜의 추장이었던 똑같은 이름 세겜이라는 인물이 그를 끌어들여서 강간을 하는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성경을 보면 그날 디나는 홀로 세겜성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34장 1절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디나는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고 기록하고 있죠. 세겜에 살고 있는 여성들의 모습, 그들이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장식을 사용했는지 디나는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장성한 딸이었으니 그런 호기심이 있는 것이 당연했겠죠. 그런데 그들의 새로운 문화는 곧 그들의 종교와 깊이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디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식구들도 마찬가지였죠. 이 디나의 비극으로 오빠들은 분개하게 되었고 결국 그들은 세겜성에 엄청난 복수를 감행하게 됩니다. 동생과의 혼인을 조건으로 그들에게 할례를 제안하고는 그들이 할례를 받아서 고통 중에 있을 때 이 세겜성을 공격하여서 모든 남자들을 죽이고 만 것이죠. 이 일 때문에 야곱의 집안은 주변 모든 가나안 족속들의 공격을 받을 위기에 놓이게 되었고 야곱의 식구들은 비로소 세겜을 떠나게 되는데, 세겜을 떠나는 장면을 보면 야곱의 식구들이 비로소 자신들의 의복과 장식과 우상들을 대거 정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창세기 35장 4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집안에는 이미 그의 아내 라헬이 친정에서 훔쳐낸 가정신 드라빔을 포함하여서 그들의 여정이 닿고 머무는 곳에서 흡수한 이방 종교의 양식이 뿌리 깊이 박혀 있었던 것이죠. 부르심을 외면하고 세겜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점점 옅어지게 되었고 세상 문화와 종교에 관한 관심은 더욱 짙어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휴식은 어디까지나 새로운 여정을 위한 중간 과정입니다. 그런데 이 휴식이 매우 달콤하기 때문에 사람은 거기에 붙들리기가 쉽습니다. 거기 붙들려 버리면 다시 출발을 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야곱은 세겜이라는 유리하고 풍족한 환경을 만나게 되면서 그를 이끌고 계신 하나님의 인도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고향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기억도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도 점차로 흐려지고 말았죠. 하나님은 위기 상황을 만나고서야 겨우 정신을 차린 야곱에게 그가 다시 가야 할 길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35장 1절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세겜에 머물면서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풍요함에 만족하며 거기에 머물지 말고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휴식을 갖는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지만 다시 출발할 때를 놓치지 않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세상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이곳에 머무는 것을 영원이라는 긴 여정에서 살펴본다면 잠시 머무는 임시 정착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실제로 이곳에 머물다 보면 우리도 야곱과 똑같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인도하심을 놓치기가 쉽고 우리가 향해야 하는 최종 목적지를 잊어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세겜 땅의 기름짐과 그곳의 화려한 볼거리들이 야곱과 그 식구들의 마음을 빼앗아 버렸던 것처럼 이 세상의 부요함과 화려한 재미들이 우리의 마음을 점령하고 빼앗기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야곱은 평안히 세겜 성읍에 이르렀다고 했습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세겜 성읍에 평안히 이르게 된 것은 평안한 곳으로 인도를 받고 있는 과정이었다는 의미입니다. 그곳에 안주하며 평안을 누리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평안과 안정이 거기 머물고 거기 안주하면서 우리의 목적지를 잊어버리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저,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는 우리는 믿음으로 그 본향을 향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걷게 하시고 그 믿음의 여정과 순례를 지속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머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으로 본향을 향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평안해진 이후 부르심을 잊고 세겜에 안주하고 말았던 야곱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시선과 믿음이 주님의 부르심, 주님의 그 말씀, 그 목표에서부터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가 돌아갈 본향이 하늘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 땅에서 누리는 풍족함 혹은 편안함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님을 바라고 그 나라를 바라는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